자, 여러분들, 좀 사람들이 많이 봐야 될 텐데 참, 아니, 요게 펩트론이 야, 페이크를 이렇게 치나요? 다음 주 중에 계약에 대한 변경 승인이든 뭐든 나올 줄 알았는데 일단은 인비보 실험을 좀 더 해서 기술평가를 좀 더 한대요. 근데 인비보 실험 같은 경우에는 대략적으로 한 3개월 잡아야 되거든요. 예, 3개월. 그러면은 펩트론 같은 경우에 3개월 더 기술평가를 더 하겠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은 카르무스랑 비교를 했을 때, 이 기술평가를 3개월 더 한다는 거는 조금, 네, 에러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술평가를 했을 때 3개월과 관련된 인비보 실험이 만약에 카르무스보다 결과가 좋다면 상관이 없는데 좀 결과가 안 좋게 되면 이제 골치 아픈 상황이 펼쳐질 수도 있겠다. 이제 이런 상황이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펩트론뿐만 아니라 이제 지투지바이오도 시외에서 좀 떨어지는 분위기죠. 그래서 지투지바이오 대응은 여러분들이 각자 알아서 잘 하셔야 되지만 제 개인적인 생각엔 지투지바이오가 지금 꽤 큰 수익이 났잖아요. 그쵸? 10% 넘는 수익이 났는데 어저께 잡은 사람들 대비해서 어제, 그래서 그거를 좀 지투지바이오 일단 익절하고 한번 요 흐름을 지켜보는 것도 괜찮겠다라는 생각 개인적으로 듭니다. 더 아래에서 잡을 수 있는 기회가 생길 수 있잖아요. 예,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대응하는 게 내일 다음 주 월요일 날 지투지바이오가 주가 흐름이 좋을 가능성은 별로 없다고 봅니다. 왜냐면 펩트론이 제 생각엔 이 정도 빠지고 끝나는 게 아니라 월요일 날은 좀 더 빠질 것 같아요. 월요일 날 좀 더 빠지거나 한 여기까지 20만원대, 그러니까 20만원대 후반 다시 보게 될 가능성이 저는 높다고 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지투지바이오도 다음 주 월요일 날 좀 빠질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요 정도 빠지는 게 아니라 좀 더 8만원대 초반이나 아니면 더 밑에서, 그럼 밑에서 잡으면 좋잖아요. 그러니까 시외에서는 좀 정리하는 것도 좋은 선택이 될 수 있다. 이제 요 얘기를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어서 잠깐 쳤습니다. 뭐 그거는 이제 여러분들 선택인데 저는 일단 익절하고 그 다음에 다시 밑에서 줍줍하는 것도 괜찮겠다. 왜냐면 어쨌든 악재가 나왔으니까 펩트론이 지금 리딩해서 올라간 거잖아요. 근데 이제 펩트론이 얄미운 게 뭐냐면 여기까지 올려서 좀 팔아 먹었단 말이에요. 그 내부자들이 팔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내부적인 정보가 있는 애들, 뭐 세력들, 걔네들이 팔았을 것 같고, 요날 갑자기 큰 하락을 했어요. 그래서 이상하다 싶었죠. 근데 이 하락에 대해서 어느 것도 설명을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유가 있는데, 그래서 제가 그때 얘기한 게 뭐예요? 이거는 이런 식으로 떨어지는 거는 내부적인 정보가 있는 애들이 던졌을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뭔가 좀 불길하다라고 얘기를 드렸는데, 오늘 갑자기 조선이랑 이런데 기사를 엄청 실으면서 올렸단 말이에요. 올려가지고 판 거죠. 그러니까 세력들은 이미 알고 있었다. 이 기술평가와 관련된 것이 연장될 거라는 걸 얘들은 이미 알고 있었다고 보여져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장대 양봉이 서면서 거기서 주식을 다 던졌다라는 것밖에 설명이 안 되는데, 그러면 여기서 던져서 개미들을 받게 한 애들이 결국에는 이제 빠지면서 내일 모레, 그러니까 다음 주에 펩트론의 그 주가는 하향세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는 거죠. 아니, 상당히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3개월을 더 기다려야 된다는 건데, 인비보 실험이 보통은 3개월은 걸려요. 그럼 펩트론이 최소한 금년 12월 중에는, 12월 달 동안에는 주가가 좋을 리가 없다. 예, 펩트론이. 물론 막 뭐 이런 뭐 어떠고 저쩌고 나올 수도 있겠지만 그럴 가능성이 크게 높진 않다고 봐야죠. 그러니까 다시 펩트론은 2자를 보게 될 거다. 다음 주에. 지금은 3자지만 제가 보기엔 2자를 보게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다음 주에. 예, 그래서 점진적으로 펩트론 주가는 인비보 기간 동안에 빠질 가능성이 높고, 그러면 이런 식으로 지리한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지금 2개월 동안 지리한 흐름이 나왔잖아요. 마찬가지로 인비보 실험 결과가 나오기 전까지는 2개월 동안 조금 빠지면서, 피말리면서 빠지는 요런 모습. 펩트론이 그런 모습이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 그렇게 되면 이제 G2G 바이오도 살짝 횡보가 길어질 수 있다. 저는 이제 온코닉테라랑 비슷한 흐름으로 갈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요거는 온코닉테라보다 오히려 G2G는 빠르다는 생각이 좀 들긴 했거든요. 근데 펩트론 때문에 영향 안 받을 수가 없으니까 G2G 바이오도 살짝 여기에서 횡보가 좀 길어지지 않을까. 그러니까 G2G 바이오랑은 상관이 없는 거예요, 지금 사실은. 하지만 어쨌든 펩트론이 이 섹터 대장이니까 얘가 지리한 움직임을 보이면 G2G 바이오도 살짝은 횡보 기간이 길어질 수 있다. 그러면 이 횡보 기간이 이 위에서 횡보를 하겠냐? 아니다. 내려오면서 횡보를 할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저는 시외에서 좀 정리하고 다시 보는 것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어차피 저 수익이 한 7, 8% 다시 산 거 7, 8% 이상 수익이 났는데, 굳이 뭐 저는 안 팔래요 이렇게 하실 분은 안 파셔도 되는데, 우리가 합리적인 선택을 해야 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좀 고민을 하시는 게 맞다. 어쨌든 횡보 기간에 좀 더 좋은 가격으로 살 수 있는 기회가 저는 올 거라고 보니까, 근데 어쨌든 그런 식으로 보시고, 지금 바이오 전체적으로 물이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바이오가 나쁘진 않을 거예요. 지금 펩트론의 개인적인 이제 그 종목 자체에 악재가 터진 거지, 전체적으로는 뭐 나쁘진 않습니다. 바이오들이 오늘 전체적으로 다 올랐고, LNC 바이오도 뭐 내년 4월 보고 있긴 하지만 어쨌든 간에 또 좋은 자리에 갖다 놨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나쁘진 않을 것 같다. LNC 바이오도 지금 다시, 우리는 이제 4월 달에 팔 거지만 뭐 한 200% 수익률로 팔 거지만 어쨌든 간에 일단은 LNC 바이오도 터닝을 시작을 했다. 근데 어쨌든 내년 가야지 올라갈 거예요. 제가 보기에는 박스권은 내년에 돌파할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좀 기다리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하이브는 좀 고민해 봐야 되겠죠. 얘네들은 하이브는 어쨌든 1월 달에 방시혁이 악재가 있으니까 거기서 이제 물론 이제 무죄로 승소할 수도 있겠지만 유죄 가능성도 열어놓고 봐야 되기 때문에 이제 그거 관련해 가지고 1월 달 전에는 한번 하이브는 익절을 한번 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1월 달 전에. 그리고 방시혁 악재가 해소된 이후에 그 다음에 다시 하이브를 봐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조금 관심 있게 봐야 되고, 지투지바이오는 일단은 한번 익절 관점에서 좀 보는 게 어떤가, 제 생각엔. 익절을 좀 하고 다시 보는 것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건 그냥 제 생각이에요. 결정은 여러분들이 하시는 거니까 제가 뭐라고 할 수는 없지만 어쨌든 그런 관계로 좀 보시는 게 낫지 않을까. 어쨌든 이게 참 얄궂은 게 이놈들이, 또 참 이렇게 힘든 걸 만들어요. 또 딱 계약이 나와줬으면 좋겠지만 또 그런 흐름은 또 안 가고 이렇게 펩트론 애들이 또 장난질을 이렇게 심하게 또 칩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인비보 실험까지 있다는 거는 어쨌든 2, 3개월은 간다고 봐야 돼요. 2, 3개월 이후에 기술평가 계약 종료가 언제일지 모르겠지만, 그럼 펩트론은 언제 터닝을 할 거냐? 글쎄요. 이제 첫 번째로는 아마도 공장과 관련된 인허가가 12월 달에 날 거니까 12월까지 그 공장허가 나기 전까지는 조금 빠지다가 공장허가 나면서 약간 터닝 해주고, 그 다음에 다시 기술평가 나오기 전까지는 이제 조금 시간이 있으니까 조금 다시 2자를 좀 보지 않을까. 펩트론은 2자를 다시 볼 것 같습니다. 앞자리 2자를 다시 볼 것 같고, 그렇게 되면은 이제 지투지바이오나 인벤티지랩도 영향을 안 받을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살짝 영향받지 않을까 싶고, G2G 바이오는 좀 더 좋은 가격에서 줍줍할 수 있는 기회가 왠지 올 것 같긴 하다. 그래서 파신 분들은 또 밑에서 좋은 가격에 줍줍할 수 있는 기회가 또 오는 거니까, 그렇게 보여지고, 자, 무증주 잔여주 펌핑이 아직 없어요. 아직은 없었기 때문에 오늘 그나마 펌핑이 좀 나온 겁니다. 세력들이 서둘렀다는 생각이 드는데, 자, 그래서 펩트론이 지금 저렇게 됐기 때문에 G2G도 영향을 받을 수는 있다. 근데 이제 세력들은 어쨌든 돈을 썼어요. 오늘 썼기 때문에 바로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저는 약간 더 물량을 받아서 올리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도 듭니다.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대응을 좀 하시면서 보시는 것도 괜찮겠다. 그렇게 얘기 드리고요. 일단은 지금 그래서 일단 바이오 관련해 가지고는 바이오가 나쁘진 않을 것 같다. 그래서 우리 주력주도 다 바이오잖아요. 그래서 바이오를 지금 들고 가는 게 맞는데 G2G 바이오는 한번 익절하고 다음 주 중에 또 좋은 흐름 나올 때 또 같이 보는 것도 괜찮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일단은 저는 익절이 맞다고 봅니다. 저는 제 개인적인 생각은 그렇지만 여러분들 각자 판단하셔서 대응하시는 게 맞다고 생각이 들고요. 지금 이제 좀 있으면 5시인데 3분 후에 G2G 바이오가 어떤 식으로 더 움직이는지 봅시다. 지금은 이제 마이너스 2%까지 내려갔어요. 근데 5시 이후에는 뭐 이렇게 어떻게 움직일지 모릅니다. 저도 그건 우리가 알 수가 없죠. 하지만 조정이 좀 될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오늘 시외 조정뿐만 아니라 다음 주 월요일 날 또 조정될 수 있으니까, 그래서 그것 때문에 시외에서 한번 익절하고 그 다음에 또 다음 주에 다시 흐름 보면서 판단해서 뭐 좀 더 비싼 가격에 사면 어떻습니까? 아니면 좀 더 낮은 가격에 사면 또 어때요? 그렇죠? 하지만 일단 흐름이 지금 사실 펩트론 때문에 꺾인 거거든요. 흐름이 꺾였기 때문에 다음 주에 G2G의 수급 상황이랑 이런 것들을 한번 체크하면서 다음 주에 좀 보시는 것도 괜찮겠다. 지금은 일단은 exit하고 좀 보는 게 낫지 않을까 싶고요. 펩트론은 오늘 이제 사람들이 저는 더 던질 것 같은데 일단은 저는 그렇게 봅니다. 지금 외국인들이 조금 들어오긴 했는데 오늘 외국인하고 기관들이 좀 들어왔어요. 그래서 얘네들이 지금 이제 버티고 있는 거지, 월요일날 또 흐름은 또 파는 흐름이 나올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을 개인적으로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각자 잘 판단하셔서 보시는 게 맞고, 어쨌든 간에 우리는 G2G 바이오를, 저는 이 G2G 바이오는 여전히 좋게는 봅니다. 여전히 좋게는 봐요.
하지만 좀 더 좋은 가격에 모아갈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은 여러분 염두에 두시고 대응하시는 게 맞고, 제가 5시에 얘가 얼마로 거래되는지 보고 한번 일단은 보겠습니다. 근데 뭐 5시에서 6시 넘어가는 그 시점에 5시 한 40분, 50분, 그 다음에 6시 이렇게 시외에서는 그때 가격들이 중요한데 그때 가격이 더 빠질 수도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좀 지켜보시면서 대응하는 게 맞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 아, 주식이 참 어렵죠. 이거 또 이런 말도 안 되는 악재들이 또 펩트론에서 또 나오고, 그쵸? 특급님, 펩트론 꼭 악재는 아니지 않아요? 라고 말씀하실 수 있는데, 근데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셔야 되는 게, 펩트론이 이번 기술평가 계약 그 안에 계약이 나올 거다라고 본 사람들이 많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잘 갔던 거였고, 그게 일단은 오늘 한번 좌절을 시킨 거기 때문에 반대로 이제 던지는 사람들의 펩트론이 꽤 있을 수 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좀 빠질 수가 있고, 펩트론이. 그런 펩트론이 빠지면서 G2G 바이오에도 안 좋은 영향을 벌써 이제 시외에서 좀 끼쳤잖아요. 5시 지금은 1.66%, 마이너스 1.66% 빠진 걸로 저기 됐는데, 일단 지켜봅시다. 근데 저는 더 빠질 가능성이 있다. 펩트론은. 더 빠질 가능성이 있다. 실망 매물이 월요일날 나올 가능성이 좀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지켜보시고요. 다행히 알테는 잘 버티고 있습니다. 알테는 잘 버티고 있어요. 자, 그 긴급 방송 요걸로 마치겠습니다. 그래서 G2G 바이오 대응과 관련된 말씀을 드렸고요. 그래서 대응은 여러분들의 선택이다. 그렇게 보여지고, 어쨌든 잔여주 펌핑이 아직 안 나왔기 때문에 잔여주가 좀 더 펌핑이 나올 수는 있다. 이 생각 들지만 어쨌든 오늘은 살짝 월요일날 빠질 걸 대비해서 대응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는 얘기를 드렸습니다. 일단 여기까지 하고요. 나중에 또 다음 주 월요일날 또 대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 날은요, 공개 방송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